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앞에서 신탄진 휴게소입니다. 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팔 킬로미터 앞 주갑 휴게소입니다.
아이고, 형님. 아, 형님, 아, 오늘도 고생 많으셨죠? 하하하. 아이고, 뭐, 또 내일 뭐 모임 있으시다고 되네? 내일? 아니죠. 다음 주인가? 네, 내일. 갈마고, 갈마고를 내일 내려올 수 있으면 제가 좀 일찍 내려오는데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만약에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제가, 내가 내려오기에, 내려올 수가 있으면 낮에, 네, 어, 어, 빡빡해서, 네, 일단은 최대한 한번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여 볼게요. 예. 아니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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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마, 다 마무리 되신 거죠?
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신탄진 휴게소입니다.
예? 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네. 아이고, 아이고.